파워그리드 쪽 엔딩은 여기 아니면 여기 위주로 뜨는 것 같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꿀자리는 배그 부동산 파워그리드 좌측 쓰레기집 편. 파워그리드 좌측에 위치한 흔히 말하는 쓰레기집. 외관 때문에 쓰레기집이라 불리지만 이 집은 누가 뭐래도 파워그리드 엔딩 자기장에서는 더 이상 쓰레기집이 아닙니다.
자기장 떡상 후원충.
경쟁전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차량을 너무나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마법의 주차 공간. 마우스 좌클릭만 할 줄 알면 백 딜 정도는 금방 오르는 이 사기적인 자리.
Oh yeah.
고지대만 보면 오르고 싶어하는 우리 팀원에게는 이 자리가 딱이야. 쓰레기집 남쪽 돌산에서 펼쳐지는 꿀들의 향연. 놓칠 수 없는 풍경과 놓칠 수 없는 나의 딜량. 교전이 자주 일어나는 위치는 모조리 스캔해서 한 대씩 쏴보면 꿀도 이런 꿀이 없다.
너무 달아.
우리 팀 백업도 봐주고 딜량도 챙기고 씹고 뜨. 그렇다고 빌드업이 안 좋냐? 그것도 아니다. 주변 능선이나 굴들이 너무나도 잘 파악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보관해둔 차량을 통해 빈 곳을 찔러 들어간다면 더없이 좋은 운영을 할 수 있다. 앞으로 파워그리드 쪽 자기장이 떴다. 그러면 이제부터 이 쓰레기집, 쓰레기집 한번 입주해보고 선택해보세요. 한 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자리의 맛. 여러분들의 티어 자리가 만들어줍니다. 배그 부동산 자리가 티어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